야, 씨, 만 오천 명 들어갔는데.
빨리 빨리.
어떡해.
지금 저 빨리 밑에 밑에.
아! 어, 어디 갔어? 어디?
어, 꺼졌어?
어디?
왜 꺼졌어?
헐! 미친 거 아니야?
아니 저거라도 빨리 켜놔요 지금. 뭐야, 왜 그랬어?
아, 미쳤나, 진짜.
왜 꺼진 거예요?
몰라.
끄는 버튼 안 누른 것 같은데?
어, 안 눌렀어. 아무것도 안 눌렀어. 이거라도 되라. 어, 어!
됐어, 빨리 빨리.
어, 손 떨려. 어, 어, 어떻게 끊어, 씨. 자석이 없네.
좌석도 전체 보기 하면 되지 않아요?
어딨어?
맨 위에, 맨 위에.
어디, 어디?
빨리 빨리. 아니, 네, 어, 빨리 빨리. 무통상, 무통상, 무통상. 아니, 모두둥이 엔터.
연습을 그렇게 했는데, 씨.
됐다.
그랬다며.
이거 생각도 모르고.
입장 부탁드립니다.
우리 아미 정말 보고 싶었어요. 아, 너무 행복합니다. 오케이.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
더 뛰어볼게요.
여러분들. 한번 날아봅시다.
Put your hands to the sky, sky, sky. If you're feeling the vibe, if you're ready to fly, uh-huh. 방학이 필요해. 아 그냥 일은 일로 해. I'm ill, 그래 내가 매일 제친이란 친구. Oh, I even like him. 얼마를 걸었는데 너는 행복했는지 알았어. 우리 같은 형이 너를 그렸어. 형들이 세상에 나는 헷갈리지 마. 걱정을 벗었는데 나는 아직 수술을 안 했어. 언젠가는 꼭 스마일 하세요.
나는 형들이 많아 내가 헷갈리는 건 인간이란 돈이 구박함을 가진다는 건 명예가 수준은 넘기는 거 내가 나는 내가 별로 궁극의 세상인지 나인지 단순히 바라보는 내 자인지 그게 나인지 I don't know. 누군가는 방금 보는 거 지금 보는 바를 내가 변하는 거.
잠깐 어색할 수 있죠.
완전히 완전히
오히려 좋아. 어, 잠깐 어색할 수 있으니까 가보도록 합시다.
우리 약간 낯가릴 수 있으니까.
자, 바꿔주시고요. 자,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.
자, 이 층 바로 갈게요. 시작합니다.
갑시다. 셋, 둘, 하나, 고!
이 층 간다, 이 층 간다. 오케이, 오케이, 좋아.
아, 저 잘못된 이유를 알았어요. 저희 항상 앞에서 뒤로 하다가
그런 걸 연연하지 않습니다. 네, 유해하고 인사하고. 안녕하세요. 그래 그래. 네, 아무튼 어, 여러분 아, 오랜만입니다. 사실 뭐 그동안 어, 저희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서로 얼마나 기다렸고 얼마나 아쉬워하고 얼마나 보고 싶어 했는지 어, 너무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근데 아까 맨 처음에 그 저희 그 사운드 리허설 할 때 그때 처음 봤을 때 아, 확실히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. 여러분들 보니까 아, 확실히 아, 이제 진짜 고향에 돌아왔다, 집에 돌아왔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, 어, 그래서 근데 뭉클하다가 아 근데 여러분들 소리도 못 내시고 못 일어났는데 어쩌지 하고 올라왔는데 앞에서 어, 어 그거 보고 <laughs> 마음이 다 풀렸어요. <laughs> 아까 저기도 좀 계시고 여기도 좀 계시고.
뒤에도 난리 났어요 지금.
네, 아 물론 아까 하얀 이쪽에 봤는데 아 여러분들 에너지 너무 잘 받았고 사실 그래서 막 그동안 아쉽고 막 힘들었던 감정들이 다 없어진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아, 오늘 또 이렇게 어, 좋은 시간 같이 보낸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, 여러분. 괜찮죠? 무대만큼 뭐 되게 힘들어도 될 것 같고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 본 느낌이었어요.
나도.
네, 딱 그런 느낌이에요. 끝나고 이제 소주까지 이제 싹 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.
소주는 조금 끝나고 회식하러 아예 안 되겠다.
네, 즐거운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여러분 진심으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의 마지막 박수입니다.
감사합니다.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온라인으로 본 분들도 감사해요. 여기 계신 분들 잘 안 보였죠, 앞에? 안녕. 본인들 잘 안 보였죠? 감사합니다. 여기 앞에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와주셔가지고 고생하셨어요. 여러분 가서 추우니까 얼른 들어오세요. 가서 들어가고 감사합니다. 여러분 다 나가러 가요. 여러분 집 갈 때는 춤추면서 가요. 안녕. 고마워요.
집 갈 때 함성 질러주세요.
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